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병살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계속하세요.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부속 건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통신 상태 양호. 네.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자세히 말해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자, 남자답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찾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작하자. 무슨 일이죠?
보급고가 더 있어.
이러다 종치겠는데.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키지 못하면 고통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가까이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죽여라.
일인가요? 아이, 계속하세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듣고 있어요. 중이야.
추가 에너지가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말씀하시오. 이요. 에이, 깜짝이야. 네. 아, 그렇소.
에너지가 모자라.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싸워라, 레벡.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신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 못해. 광물이 더 필요해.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업그레이드 완. 광물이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사령부 업그레이드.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아이씨고.
난 살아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너지가 모자라.
나와라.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쁘지 않은데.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업그레이드 끝.
나만 믿어.
광물이 부족해.
공허의 어미 멀바레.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지. 에너지가 모자라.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죠?
말씀 부르셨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준비해. 적을 지키지 못하면 우리 책임이야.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나와라.
광물이 거기엔 건설 못해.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뭐라고 하셨죠?
무슨 일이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무슨 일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음? 내게 맡기시오.
업그레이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모자라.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무슨 일이요? 연결됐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연결됐소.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놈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일어나라, 원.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위치를 확인했다. 적을 흠집 하나 안 나게 지키자고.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자세히 말해.
연결. 무슨 일이요?
위치를 확인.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마시오, 사령. 연결됐소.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에너지가 모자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거기엔 건설 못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누가 호출하셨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모자라.
무슨 말씀하시오, 사령관. 연결됐소. 아, 그렇소. 부르셨소. 무슨 일이요. 연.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계속하세요. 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이걸 지켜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런.
이러다간 요새가 산산조각 날 것 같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런 족치겠군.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지금 명령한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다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잘했어, 친구.